남미는 코로나19가 가장 늦게 도달한 대륙이지만 열악한 의료체계와 높은 빈곤층 비율, 경제난과 경제 혼란 등으로 상황이 급격히 악화하는 양상입니다.
최근 상황에 대해서 WHO는 우려스러운 진단을 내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남미가 팬데믹, 즉 전염병의 세계적 대유행의 새로운 진원지가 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라이언 WHO 긴급준비대응 사무차장이 화상 언론 브리핑에서 말한 내용인데요. 라이언 사무차장은 최근 많은 남미 국가에서 확진 사례가 급증하는 추세라며 이같이 지적했습니다.
에이씨, 하나가 없네, 하나가. 아이씨.
특히 피해가 가장 큰 브라질 당국이 코로나19 치료제로 말라리아 치료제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의 사용을 허가한 데 주목했습니다.
아, 뜨거, 씨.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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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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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라.
그러면서 코로나19에 대한 하이드록시클로로퀸의 효과가 아직까지는 입증되지 않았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아이고, 뜨거라.
라이언 사무차장은 또 의료시설과 장비가 턱없이 부족한 아프리카도 확산세가 여전히 우려되는 지역으로 꼽았습니다. 지난주 아프리카의 9개 나라에서 확진자가 50% 증가했다며 다만 현재 사망률이 낮은 것은 인구 절반 이하가 18세 이하이기 때문일 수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아이고. 백신 개발하면 평생 먹고 놀겠구만. 응? 부럽다, 부러워. 부럽다, 부러워.
지금까지 국제부에서 YTN 조수연입니다.
누구세요? 뭐야, 이거? 아, 오줌 마려. 아. 어디냐? 밥이나 먹자. 이 새끼 뭐 말하는 연구실에 맨날. 맨날 사람도 없냐, 맨날 연구실에. 아이씨, 에이씨, 다 묻었어. 에이씨. 나한테 그런 거 아니야. 나한테 그런 거 아니라고. 어. 아, 그래서 뭐 먹을 건데? 짜장면? 오케이, 바로 간다.
세상에. 야, 왔으면 왔다 얘기를 해야지. 짜장면을 먹고 있냐?
야, 탕수육 시키라고 말을 해야 시키냐? 어? 배울 만큼 배우냐 왜 그러냐 정말.
덜 배워서 돈이 없다. 아, 싫으면 먹지 말든가. 야, 이거 좀 그만하면 안 돼?
그냥 하는 거지 뭐.
결과 언제 나오는데?
오늘 밤 8시에. 그 어제 뉴스 보니까 백신 개발 어렵냐? 너 그런 거 못해? 아, 생각을 해보니까 백신만 개발하면은 그대로 로또거든. 그지? 야, 들어봐. 네가 백신 개발하는데 내가 도와줄게. 응? 내가 도와줘가지고 그 <coughs>
아이, 기침할 때 입 좀 가려.
아, 새끼 별것도 아닌 거 지랄하네. 참, 갑자기 그렇게 화를 내고 그러냐. 아, 맞다. 너 이거 뭔지 아냐?
이게 뭔데?
몰라? 어, 뭐냐 그거?
누가 장난친 것 같은데? 음료수 같기도 하고.
음료수? 음료수 같지 않았는데.
내가 버려줘?
이거 버려줘. 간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라면만 가지고 풀코스 요리를 진행할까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자면 라면만 가지고
맡겨가지고 그냥 말아버리니까 그냥
코로나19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위한 연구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팀이 감염력과 독소를 없앤 코로나19 항원을 만들어 백신 개발에 한 걸음 다가갔고 정부도 치료제 개발에 필요한 특이 단백질 제작에 성공했습니다. 이상곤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연구진이 코로나19 백신 개발을 위해 만든 항원입니다. 몸 안에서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물질로 세포 배양 방식으로 바이러스를 증식시킨 뒤 정제 과정을 통해 감염력과 독소를 없앴습니다.
아, 이 새끼야, 지 혼자 돈 벌라고, 씨. 음료수는 지랄, 씨. 어, 씨발. 어.
야, 형님이 일 냈다. 내가 점심 쏠게 오늘.
어? 어디 아픈 데는 없어?
아파서 하는 게 아니라 형님 로또 당첨됐다.
그래? 축하할 일이 많네. 연구실로 와.
상임아, 바이러스 샘플 어디다 놨어?